11월 첫째 주 PBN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본교 패션 디자인 및 브랜딩학과에서 공동으로 참여한 평택 천연염색 전시회가 남부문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평택시에서 주최하는 제4회 평택천연염색 전시회가 10월 21일부터 25일까지 평택시 남부문예회관 전시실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저희 패션 디자인 및 브랜딩 학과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무의식 드로잉하고 그리고 평택시에서 도와주신 천연염색 원단으로 이용해서 패치워크란 기술을 활용한 작품들인데요.
이 천연 염색을 이용해서 저희는 참신적이고 모험적인 아이디어를 표출하고자 디자인했습니다.
천연색 꽃가람, 자연의 응답이라는 테마로 열리는 이번 전시회에 평택시 천연염색 연구회의 작품들과 함께 평택대학교 패션디자인 및 브랜딩학과 학생들의 멋진 의상 및 조형 작품들도 출품되어 자리를 빛냈습니다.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배운 창조적인 프로그램을 통하여 이곳에 우리가 독창적인 자신의 개성이 담긴 작품을 출품하고자 했습니다.
성황리에 마친 이번 전시회 경험이 학생들에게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PBN뉴스 박현지입니다.
평택대학교 국제교육원에서는 미군과 함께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취재의 이혜인 기자입니다.
남북한의 불안한 정세 속에서 전쟁 억제를 위해 한반도에 주둔해 있는 주한미군 장병들에게 한국은 낯선 나라입니다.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 장병들은 1년 만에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인데요. 그 때문에 미군 장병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일어나는 사고들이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평택대학교에서는 2006년부터 주한미군 사령부의 요청을 받아 헤드스타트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헤드스타트는 처음 한국에 온 미군 병사들에게 주 3일 동안 한국에 대해 다양한 방면으로 교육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미군 장병들은 서툰 한국말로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해보기도 하고 민속촌에서 한국의 전통 문화에 대해 배우는 시간도 갖게 됩니다. 또 미군 장병들이 마트에서 구입한 물건들은 평택 지역 어린이 시설에 기증되는데요. 이를 통해 주한미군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지역 주민들의 인식까지도 긍정적으로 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발전과 주한미군과의 긍정적인 관계 형성을 목적으로 하는 헤드스타트. 앞으로도 한국사회와 미군 장병들이 화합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졸업유예 제도에 대해 아시나요? 내년 1학기부터 실시되는 졸업유예 제도에 대해 이미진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들어 대학생들의 졸업유예 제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대학 졸업을 앞둔 학생들 중 64.7%가 졸업유예를 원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나날이 관심이 높아지는 졸업유예 제도는 어떤 것일까요?
네. 졸업유예 제도란 우리 평택대학교 재학생들 중에 졸업 조건을 충족한 학생들이 취업 준비 등의 이유로 재학생 신분을 유지하면서 졸업을 일정 기간 유예시키는 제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학교 재학생들 중에 4학년 1학기를 마치고 4학년 2학기 수강 신청을 마친 학생들 중에 졸업 조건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어지는 학생들만 신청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일단 재학생 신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재학생과 동일하게 기숙사 및 도서관 이용, 그리고 근로장학생, 교환학생, 각종 연수 프로그램까지 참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학생으로 취업을 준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안정이 될 수 있겠고, 기업들이 아무래도 졸업자보다는 졸업 예정자들을 더 선호함으로 취업의 기회가 확대된다고 볼 수 있겠죠. 졸업 유예 제도를 신청한 학생들에게는 한시적으로 3학점까지, 그러니까 등록금의 6분의 1까지 장학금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졸업유예 제도는 2011년 11월 1일 화요일부터 12월 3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본교 홈페이지에 졸업유예 제도를 참조하여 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PBN뉴스 이미진 기자입니다.
제9회 피어선 학술 강좌가 지난 31일 평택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피어선 기념성경연구원에서 주최한 이번 학술 강좌의 주제는 목회자와 설교였습니다.
구체적이고 정확한 표현이십니까? 요약본만 좀 쓰시는 편이세요. 요약.
이번 학술대회는 총신대학교 류응렬 교수님 등 대표적인 신학자와 목회자분들을 강사로 초청하여 강해 설교의 작성법과 설교의 실제, 효과적인 설교 방법에 대한 강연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그렇게 받을 수 있다면 너무 좋은 것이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아까 또 하나는 피드백을 받는 거죠. 피드백. 거친 설교가 돼서 회중에 전달되는데 문장은 되도록 간결하고 짧게 써야 되는데
관련 학계와 참여한 목회자 및 신학자분들에게 귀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어와 서술어를 일치시켜라.
다음은 2주의 이슈입니다. 지난 10월 26일 치러진 서울시 재보궐선거에서 박원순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이번 선거는 나경원 후보와 박원순 후보의 경합이 아닌 범야권과 여당의 대결이라고 평가되는데요. 재보궐선거에서 패배한 여당과 새로운 출발을 하는 범야권 모두 국민들의 마음을 읽는 좋은 정책으로 민주주의의 발전을 이루길 기대해봅니다.
야권 통합 시민 후보 박원순은 오늘 이 자리에서 서울 시민의 승리를 엄숙히 선언합니다.
올가을 음악 팬들의 기대를 모으는 가수들이 대거 컴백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녀시대를 비롯한 원더걸스, 이승기, 아이유 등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인기 가수들이 컴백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특히 걸그룹들이 기존의 이미지를 버리고 새로운 이미지에 도전한다고 밝혀 주목을 모으고 있습니다.
제464차 로또에 400억 원대의 당첨금이 걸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날 1등 당첨자가 13명이나 등장해 각각 약 33억 원의 당첨금을 수령했는데요. 거액의 당첨금 탓인지 1등 당첨자가 무려 2명이나 나온 대박 편의점이 등장해 또 한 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주말을 보내고 오니 어느새 캠퍼스가 단풍으로 물들었는데요. 마음이 울적하다면 좋은 친구들과 단풍 구경으로 달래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